물질 에너지가 도로를 만들었고 그 물질 에너지가 그 도로를 타고 가고 있다. 그게 일반 상태 한 문장 끝나는 이야기입니다. 물질 에너지에서, 자, 이쪽에 보세요. 그 말입니다. 이게 중력 방정식이잖아요. 이쪽에 물질 에너지 텐서에 의해 갖고 시공의 곡률이 만들어졌잖아요. 시공의 곡률이 만들어졌다는 말이 바로 뭐냐면 측지선이 형성됐다는 거예요. 그, 그 만들어진 길, 이게 길입니다. 이게 사람이고 이게 길입니다. 그럼 사람은 어디 가요? 길로 가지. 그 말이에요. 우주에 있는 모든 천체, 우주의 물질 에너지가 우주의 곡률을 결정해주고 그 곡률이 바로 길입니다. 그럼 곡률로 갈 때 그거는 뭐냐면 포스가 아니고 지난 시간에 저는 따라 자유낙하, 자유낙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식이 의미하는 바는 예, 측지선을 따로 간다는 말이 최단거리로 간다는 말이에요. 예, 떨어질 때 최단거리로, 떨어질 때 높은 데서 떨어질 때는 최단거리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그때 떨어질 때 누가 옆에 건드린 거 아닙니다. 그냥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때 떨어지는 도중에는 힘이 제로예요. 지구 표면에는 힘이 제로예요. 그걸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걸 나타내는 방정식이 측지선 방정식입니다. 왜 제로냐 하면 다시 한번 보세요. 이 힘하고 이 힘이 같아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하면 관성질량하고 중력질량이 엠에이, 엠지에서 자, 지구에서, 지구에서 가속도가, 지구에서 가속도가 A잖아요. 이게. G가 바로 A잖아요. 그럼 A, A 없어지면 이 M, 이 M이 같아야 돼요. 자, 이걸, 이걸 M prime이라 합시다. 이 M prime하고 M이 같아야 돼요. 이걸 깨달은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중력과 가속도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주조종사가 로켓에서 가속도를 해갖고 뒤로 펑 넘어졌을 때 바깥을 안 보면 내가 가속을 해가 그랬구나라고 할 수도 있고 뒤에 지구가 와서 땡기고 있구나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력하고 가속도는 완전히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구별할 수 없어요. 바로 이 공식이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 두 개 합친 거는 텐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주에 있는 그 길은 다 정해진 거예요. 길은 정해져 있어요. 지구의 중력 가속도가 구 점 팔로 더 정해져 있잖아요. 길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왜 대포알이나 탁구공알이 달리 보이는가? 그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농구, 농구 할 때 농구공이 날아가는 거는 이렇게 푹 이렇게 날아가요. 됐죠? 총알은 어떻게 가요? 픽 이렇게 가요. 아, 그럼 이게 다, 이게 다 전체, 뭐, 보세요. 지구에서, 지구의 중력이 하나밖에 없다면, 중력 가속도 하나밖에 없다면, 이 대포알 쏘는 데는 대포는 이렇게 가고, 예를 들면 뭐, 총알을 쏘면 이렇게 간다 합시다. 왜 이렇게, 곡률이, 이게 자기 가는 길인데, 이 가는 길인데, 그럼 이런 길이 있고, 이런 길이 있고, 풍선 띄우면 뭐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다 길이 틀린데, 뭐, 이게 무슨 말이냐.
왜 그럴까요? 따라서 착각. 그럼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다 동일한 길입니다. 뭐 빠뜨렸어요? 우리가 이거 사진 찍어본 거잖아. 책에 있는 거 본 거잖아. 이거 시간 집어넣어 보세요. 총알은 몇 초 만에 가, 여기까지. 일 초 만에 가는데 풍선은 십 분 걸릴 수도 있어요. 같은 동일한 시간에 내가 갖고 있는 자료 보면요. 그 자료를 내가 탁 입수를 내가 보고 나서 내가 개념 다 바꿔버렸어요. 어떻게 했냐면, 어, 이렇게 나왔어요. 그, 그 그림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그것만 딱 설명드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파워포인트로 하면 그 그림 보여주는데, 그 그림을 딱 한 번 보고 이랬어요. 어떻게 됐냐면, 실제로 찍었어요. 비디오 카메라를. 이쪽에서, 어, 이쪽에 이제, 이쪽에, 어, 어, 어떻게 하려면, 공을, 공을 하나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공을 천천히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천천히 했을 때 칠 초가 걸렸어요. 예를 들면, 이게, 이게 삼 초가 걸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시간을 동일하게 갖고 이거를, 어, 눈금을, 눈금을, 무슨 이야기냐면, 동일한 시간에 들어가는 요거는 요 곡률이 같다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예요. 동일한 시간에. 요거는 칠 초, 요거는 삼 초고, 아니, 이리 멀리 갔으니까, 아니, 거야. 이게 칠 초고, 이게 삼 초, 이게 총알이고, 이게, 이게 저 탁구공이라 생각했어요. 총알은 이렇게 빨리 가잖아요. 삼 초 만에 가고, 이 칠 초 만에 가는데, 그걸 사진을, 비디오로 찍어요. 찍어갖고 맨날 방 필름 있잖아요. 필름을 잘라요. 그럼 일 초 만에 가는 걸 비교할 수 있잖아요. 됐나요? 그 비교한 자료가 있어요. 보면 비교한 자료는 두 사진, 이걸 만약에 일곱 장 사진을 찍고, 여기는 석 장밖에 못 찍잖아요. 그럼 찍었던 거, 일 초 만에 찍었던 걸 두 개를 딱 비교해보면 요 곡선이 완벽하게 동일해요. 딱 갖다 붙이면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이 맞는 게 지구가 있다면 지구의 중력 가속도 G가 구 점 팔 미터 per sec 자승 딱 하나로 돼 있어요. 그 말은 지구의 어떤 움직임도 사실은 시간을 집어넣으면 곡선이 동일해요. 그게 바로 이거, 이겁니다. 이쪽, 이쪽을 말하는 거예요. 우주 전체 동일하다는 거게. 태양 같으면 태양의 다른 값이 있어요. 지구 같으면 지구의 다른 값이 있어요. 그럼 지구 시스템 내에서는 다 같아요. 그게 뭐냐면, 자, 따라, 자, 따라 피사의 실험. 네, 갈릴레오가 맨 처음에 그게 했잖아요. 피사 사탑 올라가갖고 한 오십 미터에서 볼링공하고 깃털을 같이 떨어졌잖아요. 같이 떨어져요. 진공 빼면. 그 동영상 보여줬잖아요. 거대한 실험실에다가 돈 수천만 원 들어가 진공으로 다 뽑았어요. 그 미국의 다큐멘터리 보면 저 천정에 한 백 미터쯤 된 천정에서 볼링공하고 삼십 킬로그램쯤 된 볼링공하고 깃털을 같이 떨어뜨렸는데 진공을 딱 뺐더니 같이 떨어져요. 네.
자, 따라 가속도가 같다. 가속도가 같다. 가속도 같다는 건 진짜 놀라운 이야기예요. 다른 힘은 안 그래요. 전자기력은 또 안 그래요. 중력만 그래요. 그래서 그게 바로 저게 중력을 나타내는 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오늘 내 강의 들은 이상 우리가 보는 건 다 틀렸다고 실험을 해보면 지구상에 어떤 물체를 던져도 동일한 궤도로 갑니다. 시간을 같이 연구를 해요. 동일한 시간을 찍어보면 어떤 거는 십 초 걸렸고 어떤 거는 백 초 걸렸다면 백 초짜리 슬라이드 사진 백 장 만들고 십 초짜리 열 장을 만들어 갖고 그것도 세 번 해갖고 같은 시간대로 해갖고 두 필름을 사진을 딱 오버랩식 해보면 날아가는 궤도 완전히 곡률이 같아요. 증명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리를 탁 치고 틀렸어. 따라서 틀렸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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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라고 얘기해줘도 돼요. 진짜 그 머리 박아야 돼요, 우리가. 우리는 틀렸어요. 우리는 강속도의 천분의 일도 못 본 거예요. 지구의 초속 삼십만 킬로가 지구가 초속 삼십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그게 강속도의 만분의 일이에요. 초속 삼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물체가 어디 있어요, 지구에? 지구밖에 없어요. 지구의 가장 빠른 정도예요. 점보 제트기 얼마예요? 점보 제트기도 한, 한 십만 분의 일밖에 안 돼요. 강속에. 그러니까 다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강속도가 되면 진짜 저렇게 황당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우리는 수식을 통해서 은밀하게 그걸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수식을 통해서. 자, 따라서 우리는 틀렸다. 구체적으로 우리의 브레인은 틀렸어요. 그걸 꼭 심어주세요. 우리는 느린 속도 속에서 브레인이 진화하기 때문에 강속에 가까운, 강속의 만분의 일도 못 보고 있는 거예요. 강속의 만분의 일이 초속 삼십 킬로미터예요. 일 초에 삼십 킬로미터 가요. 일 초에 대략 백 리 정도 간다 생각해보세요. 그런 존재가 어디 있어요? 그걸 본 적이 없어요. 강, 지구 정도가 가도 강속의 만분의 일 때문에 우리가 보는 저런 현상 눈을 못 봐요. 저 곡률이 지난번에 이야기했잖아요. 지구 곡률이 이 왕진을 풀면 여기 지구의 질량하고 다 집어넣으면 이 값이 나와요. 곡률 계산하는 간단히 나와요. 얼마냐면 이만 칠천분의 일이에요. 이만 칠천. 무슨 이야기냐면 곡률이 휘어졌는데 그거 어려워요. 이게 지구 반지름에 이만 칠천분의 일만큼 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휘어진 걸 아주 원자식에 이런 거 갖고나 detect하지, detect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곡률 따라 곡률 반경 이만 칠천 배. 예, 지구 반지름에 이만 칠천 배요. 무슨 말이냐면 지구 중력에서 시공이 휘어진, 휘어졌으면 곡률 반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곡률 반경이 안 휘어졌을 때 비해서 이만 칠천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안 휘어졌다고 보면 돼요. 실제로 휘어졌는데 엄밀하게 측정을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지피에스는 인공위성이 굉장히 많이, 지피에스 인공위성도 스무 개쯤 되잖아요. 그래서 저런 보정을 다 해준 거예요. 일반 상대성 이론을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그 에러가 수십 메다 나와요. 근데 미사일 같은 거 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메다는 들어야 되잖아요. 전부 다 저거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틀렸다는 거. 자, 우리가 틀렸다. 오늘 꼭꼭 한 심어주세요.
그거 안 틀렸다고 묻고 싶은 사람은 지피에스 그게 왜 가능한가를 인터넷 한번 조사해 보세요. 천문우주연구원에서 그 부서 중에 가장 큰 부서가 뭔지 알아요? 지피에스 연구하는 부서입니다. 내가 가봐서 알아요. 그 지, 가장 그게 중요한 핫이슈예요. 미국 시스템 지피에스고 중국에 따로 만들어야 돼요. 우리나라 따로 만들어야만이 독자적인 시간을 가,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미국 시스템이 워낙 정밀하기 때문에 전 세계가 다 쓰고 있잖아요. 지피에스. 몇몇 앞에 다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그 내비게이터 쓰면 아, 앞에 범퍼 있습니다. 얼마나 황당해요. 십 미터 앞에 안 떨어진데 그거 알고 이야기해 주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는 진짜 놀랐던 게 호주 사막에 들어가갖고 그 구글 어스 다 다운로드 받아갔어요. 그 인터넷 안 되잖아요. 호주 사막을 한 일곱 번 갔는데 가면 우리는 그 지피에스 다 받아갖고 용량이 굉장히 커요. 인터넷 연결이 안 돼, 당연히. 그런데 그 지피에스 데이터를 전부 다 집어넣어갖고 소프트웨어 돌리면요. 내가 앞 일 번 차량, 대장 차량 딱 앉아가 보면요. 그쪽에 그, 저, 노트북에 뜨는 자료를 보면 사, 그 지도가 나와요. 섬찟해요. 호주 사막 안에 그 길을 가는데 조금 옆에 보면 갈림길이 있다는 게 십 미터 앞에 갈림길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갈림길이 있다고. 근데 그때 내 생각 다 바꿨어요. 손금 보듯이 봅니다. 그런데 그거는 F equal 엠에이 뉴턴 갖고 안 돼요. 에러가 너무 심해가 안 돼요. 일반 상대성이 쓴 겁니다. 그 말은 지피에스 그 하나만 믿으시면 돼요. 자, 따라 우리는 틀렸다. 우리 틀렸다. 꼭 각인하세요. 우리 브레인. 그래서 이걸 배워야 돼요. 됐죠? 예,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 그래.